맞아야지.
몽타주 크레인. 이거 우리 잘하잖아.
내가 밑에야.
됐어.
아, 이건 진짜가 아니니까요.
야, 종류 왜 내려?
<laughs>
쿠파, 쿠파, 쿠파 이거 어려운데.
여기. 어떡하지?
자, 내가 멈추라고. 내가 아래로 내려가. 됐어. 쟤네들 뭐해? 오! 됐어. 여기다 멈추면 되겠어. 얘 쟤네들 뭐해?
왜, 얼굴.
오! 자, 됐어. 조금만 아래로. 됐어.
얘 뭐하냐?
야, 야, 우리 쿠파랑 조금 비슷하지 않아?
얘 뭐해? 어.
91%.
언니, 쿠파 아래 조금 내려갔어.
아, 눈.
아, 그것만 다 맞췄으면 되는데. 그치? 그럼 100분도.
97%까지 간 게 뭐야?
어, 네.
러프로 모양 잡기. 아, 이거 어려운데. 자, 넌 거기 가만히 있어. 너 거기 가만히 있어.
나 할 수 있겠어?
할 수 있어.
얘들 와서.
자, 기다려봐. 자리를 바꿔. 아니, 너 뭐해? 꼬잖아. 실제? 빨리 실제하러 가자.
아, 우리 어떡하지? 우리 질 것 같은데?
아, 져야 돼. 어차피 져야 돼. 어차피 져야 돼.
아니야. 얘들도.
자리 바꿔, 자리 바꿔. 자리 바꿔. 자, 그럼 시작한다. 넌 가만히만 있으면 돼. 내가 줄 잡으면 따라오고. 야, 빨리 일로 와. 내 쪽으로 와. 내 쪽으로 오라고 그냥.
아니, 어떻게 오라고.
내 쪽으로 와야지. 내가 있는 곳으로 오면 되잖아. 자. 아, 잠깐만. 뭔가 꼬이기 시작했어. 잠깐만, 너 가만히 있어, 종류 좀.
아, 얘들 이기겠어.
알겠어. 아. 잠깐만, 너 뭐야? 어, 이거 쉬워. 야, 좀 가만. 아, 이거 어려워. 자리 바꿔, 자리 바꿔. 너 일로 와. 너 이쪽으로 와. 꼬이면 안 돼, 꼬이면 안 돼. 꼬이면 안 돼. 자, 신중하게. 잠깐만. 잠깐만. 아.
얘는 왜 우리 연습 좀 해야겠다, 이거.
가위를 이었어라.
아닌가? 나 못할래.
먼저 연습 먼저 하자.
연습하지 말자.
뭐야? 됐지?
연습했으니까 빨리 가자.
쉬운 거 있었으면 좋겠다. 다 쉬운 거면 우리가 제일 잘해. 이거 알아. 요거야!
그렇네.
<laughs>
아, 데이지 맞출 수 있었는데. 그치.
야, 요거야!
오, 그렇네. 누구지 맞출 수 있었는데. 근데 왜 우리한테 와?
데이지가. <laughs> 아니야. 요거야! 빨리 와!
예! 0개 다, 아, 0개 4, 예! 내가 못 끝났는데.
Ready? Yeah!
너무 빨리 끝난다, 이거. 이거 우리가 잘하지. 옛날에 못했는데 이거 잘해.
뭐야? 진동 도토리 모으기.
언니 이거 검사해줘. 언니 이거 좀 검사해줘. 내가 하는 거 다 검사해줘. 그 보자.
오, 도토리 이렇게 만드는 거구나. 쌀. 아니야.
언니 이거.
알겠어. 됐어. 아니야.
이거.
아니야. 줘봐. 오케이.
아니야. 언니 마구마구 집어 그냥.
너 한 개 넣어놨대.
어, 똑같다.
아.
진짜 똑같은데?
진짜 똑같아.
아니, 우리 타워 왜 이래?
투타워, 빙수타워. 빙수타워는 정말
나 빙수 먹고 싶다.
언니 왜 이렇게 해? 엄마 벌써 어디 있어?
끝을 맞춰. 여기 내 끝.
우리가 이겼다, 이건.
진짜 우리가 이겼어.
조금. 아, 조금이네. 근데 구름도 어디가 더 많이 올랐어.
Ready? Yeah! Ready?
레디? 맨
누가 없을까? 이거 내가 잘하지.
언니, 나 언니 따라서
깔끔하게 이겨주겠어.
오케이, 조심해요. 내가 오픈해주겠어.
Start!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거북이었어. 거북이었어.
어떡해?
괜찮아, 괜찮아. 이번 라운드에 내가 이기면 돼. 아,
해봐. 엄마 유지가 작동했어. 어떡해?
아, 괜찮아. 내가 이기면 돼.
언니 빨리 가.
자, 보자면. 됐어.
내가 먼저 했지만. 가족도 있네.
동점이야, 3명.
Finish!
다행이다, 근데.
Winners!
로젤리나 데이지 팀 우승. 물대포 싸움. 아! 깜짝이야. 물대포 안 무서운데. 아! 너희가 이겨, 정유주. 나 이거 못해.
나도 이거 못해. 나 이거 못했어.
Start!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안 됐잖아.
아.
보라끼는 왜? 진짜 아니야. 이런 모습 안 하기로 했잖아.
아이템 뺏는 거. 대굴대굴 골룸 싸움. 아, 이거. 이거 우리가 이기지. 야! 오! 우리 팀이 이겼다. <laughs>
아, 이거 엄청 재밌는데 얘도 나 얘도 혼자 어떡하냐?
이거 우리가 이겨.
그치?
Start!
아, 없어. 공격도 잘해, 헤어 잘해.
에, 오! 너랑 너희 동료랑 그냥 나만 있었어.
Winners! Ready?
헤요. 헤어랑 그거 언니 동료.
아니야, 헤이오랑 동킹콩이랑 그 다음에 나 있었는데.